안녕하세요. 두잇의 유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플래그십 스마트폰 시장의 첫 포문을 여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의 출시가 점차 다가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최고급 모델이자 아이폰 십사 프로와 프로 맥스에 대항할 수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가 어느 정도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업그레이드라고 하면 에이피를 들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에 엑시노스가 아닌 전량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 이 세대가 탑재된다는 소식은 이미 들어보셨을 겁니다. 중요한 점은 성능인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에 유출된 깃벤치 파이브 스코어를 살펴보시면 씨피유의 싱글 코어가 천오백사십오 점, 멀티코어는 사천구백이십 점입니다. 전작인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와 비교하면 싱글 코어의 연산 속도는 백육십육 점 구 퍼센트 개선되었으며 멀티코어는 백육십이 점 삼 퍼센트 빨라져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와 비슷한 성능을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멀티코어는 그 이상의 속도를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애플의 최신작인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와 비교해도 싱글 코어에서 삼백삼십사 점, 멀티코어에서 오백사십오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점수입니다. 이러한 벤치마크 점수는 분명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성능이 크게 개선되었구나 하는 점을 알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프로세서, 즉 스냅드래곤이나 엑시노스의 성능이 얼마나 기대 이하였는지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최근 이에서 삼 년 동안 삼성전자 입장에서 보면 플래그십의 성능을 에이피 공급업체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점이 약점입니다. 그래서 엑시노스라는 자사의 범용 에이피의 성능 개선에 심혈을 기울였지만 아쉽게도 큰 발전은 없었죠. 헌데 이렇게 퀄컴이 잘해내면, 그리고 향후에도 에이 바이오닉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성능을 보여준다면 고성능 에이피가 더 이상 애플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항상 고성능 애플리케이션의 사용과 고화질 영상의 편집 등에서 불리하다고 여겨졌던 갤럭시가 이제는 애플의 아이폰과 대등하다, 아니 그 미래에 따라잡을 수도 있겠다는 점을 상상해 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한편 동일한 에이피를 사용한 샤오미 십삼 시리즈의 깃벤치 파이브 스코어를 살펴봐도 스냅드래곤의 성능 향상은 분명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참고로 샤오미 십삼의 깃벤치 스코어는 싱글 코어 천오백칠 점으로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보다 부족하지만 멀티코어는 오천삼백사십삼 점으로 크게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러한 부분은 프로세서의 세팅값 차이로 보이는데 삼성전자 측에서 출시 전까지 다양한 방향으로 테스트하고 최적화하지 않을까 합니다. 저는 에이피의 성능 향상으로 배터리 타임도 더 길어지지 않을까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수한 에이피 성능을 뒷받침해서 갤럭시의 유아이, 유엑스, 애니메이션 등에서도 좀 더 유려한 모습을 선보여 주었으면 합니다. 전작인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 그 중에서도 갤럭시 노트를 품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올해 일월 공개되었습니다. 당시 다양한 채널에서 호평을 이끌어내면서 사전 예약 판매 돌풍을 일으키는 등 화제의 중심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배터리 타임, 에이피 성능 등 경쟁사인 아이폰에 크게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지오에스에 의한 치팅 논란이 불거지면서 브랜드 이미지에 심각한 타격을 받았습니다. 결국 생각보다 빠른 시기에 공시지원금 상향, 기기 할인이 들어가면서 상품 가치가 떨어졌는데요. 부디 기대 이상의 에이피 이식으로 이번에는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의 힘을 세계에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